정부의 단속 과정에서 사고를 당해 생명을 잃은 미얀마 출신의 불법 체류 이주 노동자의 죽음을 둘러싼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오체투지가 실시됐습니다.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등은 조계사에서 청와대까지 오체투지를 하며 사고 이후 네 명에게 장기기증을 하고 숨진 탄저테이 씨를 추모했습니다. 조계사 앞마당에서 시작된 오체투지에는 살인단속 규탄 및 미얀마 노동자 탄저테이 씨 사망사건 대책위원회 등이 함께해 정부의 폭력 단속 즉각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사회노동위원장 혜찬 스님은 문재인 정부는 노동자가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여기엔 이주 노동자 또한 포함된다며 책임자 처벌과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미얀마에서 온 탄저테이 씨는 지난 팔월 김포의 한 건설 현장에서 불법 체류 단속반을 피하려다가 팔 미터 아래로 떨어져 뇌사 상태에 빠진 끝에 숨졌습니다.